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동안 너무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하면서 사람들한테 홍보를 잘 안 해가지고 결국은 여태까지 구독자 수가 백팔 명, 천팔백 명, 만 팔천 명도 아니고 백팔 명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를, 어, 당부드리면서, 예, 제가 기르고 있는 다육이, 오늘은 다육이보다는, 음, 풍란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 풍란 좀, 자, 풍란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제일 아낀다고 할 수 있는 풍란호, 네, 무명인데 아주 크고 좋아요. 이게 지금 햇빛 때문에 역 반사돼서 좀 그래서 좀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주 이게 이제 햇빛 때문에 좀 바-, 어, 색이 변화, 안토시안이 껴서 그러는데 아무튼 굉장히, 에, 대형종이에요. 크고, 네, 아주 좋습니다. 제일, 제일 아끼는 것. 그러니까 뭐 아직은, 음, 고가에 나는 없고, 요, 요게 최고의 고가인데, 예, 뭐 아무튼 저는 이렇게 베란다에서 기르고 있습니다. 이 화분도 토분이 아니라 이, 어, 도자기로 된 건데, 어, 내년쯤에 다시 뭐 고급 토분으로 바꿀까 생각 중인데요. 아무튼 아직은 이렇게, 어, 도자기 토분을 도자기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. 보기엔 좋은데 이게 빛을 받으면 너무 뜨거워질 수도 있고, 아무튼 그런 거 통기성에서도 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네, 제가 갖고 있는 서출도입니다. 서출도. 뭐 가격 대비 아주, 예, 아주 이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서출도는 예, 두 개의 하나의 보주랑, 어, 시-, 새끼가 있는데, 아무튼 아, 이게 밖에 이제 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참 하나하나 이렇게 막 강조해서 찍기가 좀 그러네요. 이건 천옥보입니다. 천옥, 천옥보, 그리고 옆에는 장군. 네. 제가 이 주형을 샀는데 주형이 이렇게 이 안토시안 때문에 이런 건지, 네, 지금 파랬던 게 이렇게 검게 변한 건지 안토시안 때문에 이렇게 된 건지, 어, 제가 잘 모르니까 이게 무기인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. 음.
네, 여기 어성복륜, 어성복륜, 그리고 천해복륜. 천해복륜도 이게 변화가 많이 있다고 해서 지금 아무튼 심혈을 기울이고 또 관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변이가 올지는 잘 아직 모르겠습니다. 자태는 아주 좋아요. 자태는 아주 뭐, 음, 아, 이쪽으로 보이면 좀 나을까요? 예. 베란다에서 기르는 거라 아마 좀, 좀 빈약하긴 하겠지만, 예, 아무튼 하고요. 이렇게 한 삼십 종? 삼십 종은 안 되고 이십 몇 종을 또 이렇게 화분을 나눈 것도 있으니까 갖고 있는데요. 어떻게 변화되는지, 뭐 봄에는 이게 꽃이 좀 폈었는데, 예, 이게 이제 루비군이 나오는 승문지광입니다. 승문지광. 여기 하나 신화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, 보이시죠? 이게, 네, 여기, 여기 신화입니다. 이거 잘 자라주기를 좀 바라면서, 예, 횡강. 예, 요거는 이제 원여, 원여, 원여고요. 예, 뒤로 좀 물러나면 저기 있는 게, 네, 장군. 난을 시작한 지 이제 갓 일 년 됐기 때문에 뭐 이렇게 고가의 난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, 음, 이쁜 난들이 좀 있네요. 어, 이 금유황은 이걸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지만, 어, 늘 노랗기만 했었는데 이렇게 변화가 됐어요. 이거를 뭐라고 어떻게 불러야 되나요? 고수님들 한번, 음, 말씀을 좀 해주시면 제가 난을 기르는데 도움이 될 것 같긴 합니다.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금색에 파란기, 그리고 중반에 이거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? 옆쪽이라 이거를, 네, 이렇게 변화되어 있는데 이걸 한번 어떤, 어떻게 변화되는 건지 좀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베란다 위에서 기르는 난, 네, 다음에는 좀 더 좀 하나하나 나누면서 한번 세심하게 촬영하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옥금강의 여기 신화, 옥금강은 신화를 되게 잘 다루는 것, 다룬 것 같아요. 이 옥금강을 하나를 분촉을 했는데 이게 하나, 뒤에 둘, 여기 새 이렇게 막 엄청 변화자가 되어 있어요. 예. 참 여기 숨겨져 있는 내가 제가 참 많이 아끼는, 네, 천재, 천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천재가 이게 지금 변화가 되고 있는 건지 어떻게 보면, 예, 이게 약간의 변화가 오는 것 같기도 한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예, 천재 꽁꽁 숨어서 잘 키워보겠습니다. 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